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예요. 잘 지내셨죠? 오늘의 대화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의 주제는 평생 학습이에요. 배움은 한순간의 일이 아니라 한평생의 일이겠죠? 특히 많이 배울수록 점점 더 배우고 싶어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만약 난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 또 무엇을 배워야 할지 모르고 있다면 아주 불행한 일상을 지내고 있다는 뜻이래요. 배움 속에 낙이 있고 그 낙으로 삶을 만들어가면 더 좋지 않을까요? 자, 그럼 오늘의 공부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다음 그림을 보세요. 현재의 생활이나 미래의 생활을 위해 배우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 만약 어려서부터 학교에서 또 학교에 나와서도 계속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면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다 같이 이 그림을 보세요. 무엇을 하고 있죠? 네, 노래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교회나 모임 같은 데서 자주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어서 더 좋고 또 무언가 배울 수 있어서 좋죠? 자, 다음 그림을 보세요. 무엇을 하고 있죠? 네, 서예를 하고 있네요. 저도 어렸을 때 서예를 참 배우고 싶었는데 사정 때문에 결국은 못 배웠어요. 지금 붓으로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을 보면 또 배우고 싶더라고요. 고된 일상에 지쳤을 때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서예를 하면 마음의 안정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무슨 그림이죠? 네, 이분들은 지금 요가를 하고 있네요. 저도 오래전부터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결심을 하고 요가 매트까지 구입했어요. 하지만 여태까지 시작도 못하고 있어요. 요가를 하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아주 건강해질 것 같아서 앞으로의 건강을 생각했을 때 배우고 싶어요. 자, 다음 그림을 또 보세요. 이분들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열심히 컴퓨터를 보고 계시네요. 자, 교육은 평생의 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어렸을 때나 또는 나이를 먹어서나 늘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에도 노년대학이 있죠? 네, 이처럼 나이 드신 분들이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서 모여 교육을 받는 곳이에요. 나중에 우리도 나이 들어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고 매일매일 무미한 일상을 보낸다면 참 허무하고 참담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배워야겠죠?
네, 다음 프로그램 내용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기 표에 보시면 기관명이 있고 프로그램명이 있죠? 그 다음 연락처가 있네요. 자, 그럼 어떤 기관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제공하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첫 번째, 은평구 건강가정지원센터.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죠? 네, 신명나는 가족 풍물패예요. 두 번째 볼게요. 고려대학교 박물관에서는 문화예술 감상과 비평적 글쓰기를 운영하고 있네요. 자, 다음 일성여자중고등학교에서는 이야기 속 고사성어를 통한 한자 실력 키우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네요. 자, 다음 정맹룡 도예공방에서는 가족 공동체를 위한 다양한 공예 체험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백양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그림을 통한 우리 가족 심리 알아가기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네요. 외암도예촌은 주말 도자기 체험 학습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 전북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는 한국화 채색 익히기에 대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이 프로그램들 중에서 여러분들은 한번 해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당연히 있겠죠? 음, 저는 문화예술 감상과 비평적 글쓰기도 배우고 싶고 주말 도자기 체험학습도 해보고 싶어요. 아, 그러고 보니 한국화 채색 익히기도 배워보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바로 오른쪽에 있는 연락처에 연락을 드려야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평생학습에 관한 이야기를 볼까요? 먼저 오늘 배워야 할 어휘 부분을 볼게요. 선생님이 먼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의, 끊임없이, 개발하다, 삶의 질, 평균 수명, 노후 생활. 자, 그러면 이 어휘들이 본문에서는 어떻게 쓰였는지 또 그 예문을 살펴볼게요. 열의, 热情,热忱的意思。在原文当中，它体现为 연세도 많으신데 열의가 대단하세요. 예문 볼게요. 살다 보면 가끔 열의만 가지고 안 되는 일이 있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活着活着就会发现有些事光靠热情是不行的。
다음 예문 볼게요. 그는 삶에 대한 열의가 엄청난 사람이에요. 他是对生活热情非常高的人。 다음 보겠습니다. 끊임없이, 不断的的意思。在原文当中，它体现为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개발하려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예문 볼게요. 실패에도 끊임없이 도전하더니 결국엔 성공을 거뒀구나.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失败了还不断挑战，最终获得了成功啊。 자, 다음 예문 볼게요. 알아듣게 거절을 했는데도 끊임없이 연락이 왔다.
알아듣다, 听懂、听明白的意思。这里的알아듣게使对方听明白的意思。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
我拒绝得很明确了，但还是不断的接到联系。
자, 다음 개발하다 보겠습니다. 启发、启蒙的意思。在原文当中，它体现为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개발하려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예문 볼게요. 지금 나이가 잠재적인 소질을 개발하기에 딱 좋은 시기야.
잠재적이다, 潜在的的意思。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
现在的年纪正好是启发潜在素质的好时机。
다음 삶의 질 볼게요. 生活质量的意思。在原文当中，它体现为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삶의 질이 향상되기 어렵죠. 자, 예문 볼게요. 삶의 질을 올리려면 문예 생활을 즐겨야겠지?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如果想提高生活质量，
就得享受文艺生活吧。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매일 바쁜 업무 속에 몸은 더 바빠졌지만 삶의 질은 오히려 떨어졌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每天在繁忙的业务里，虽然身体变忙碌了，但生活质量反而下降了。 자, 계속해서 다음 볼게요. 평균 수명, 平均寿命的意思. 예문 볼게요.
평균 수명을 생각하면 아직 좋은 날은 많다.
一想到平均寿命，
好的日子还有许多。
다음 예문 볼게요. 평균 수명이 길어졌다고 해서 건강을 안 챙겨도 된다는 뜻은 아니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
平均寿命变长，
不代表可以不顾身体健康了。
자, 다음 노후 생활 볼게요. 晚年生活的意思. 예문 보겠습니다. 어느 때라고 자식을 바라보며 노후 생활을 계획하는가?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都什么时候了，还盼着子女们计划晚年生活呀？ 자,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노후 생활에 지장이 없게
보험에 가입해 놓았다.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为了不影响晚年生活，加入了保险。在原文当中体现为 평균 수명이 길어진 만큼 의미 있는 노후 생활을 위해서라도 뭔가 준비를 해야겠죠. 자, 이제 어휘를 다 보고 나서 본문을 같이 한번 볼 건데요. 본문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은 본문을 들으실 때 아래와 같은 질문을 생각해 보세요. 일. 정희 씨가 배우려고 하는 곳은 어디예요? 이. 정희 씨는 왜 리에 씨의 하숙집 아주머니를 멋있는 분이라고 했어요? 자, 이 두 질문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은 본문을 잘 들어보세요.
길 건너 시립도서관에서 이번 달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한다는 광고가 났어요. 수강료도 무료이던데요.
뭐 배우려고요? 저도 주말에는 쉬니까 뭘 좀 배울까 하고 있었는데.
저는 독서 논술 강좌를 들을까 해요. 공부해두면 여러모로 쓸모가 많을 것 같아요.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 아이 가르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우리 하숙집 아주머니는 구청 복지관에서 한복하고 조각보를 배우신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중급 과정은 끝내고 고급 과정이래요. 지도자 과정까지 마칠 계획이신가 봐요. 연세도 많으신데 열의가 대단하세요.
멋있는 분이네요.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개발하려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삶의 질이 향상되기 어렵죠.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해주는 평생 교육이 이제는 필수적인 것이 된 것 같아요.
그래요. 평균 수명이 길어진 만큼 의미 있는 노후 생활을 위해서라도 뭔가 준비를 해야겠죠.
다 들으셨나요? 질문의 답은 찾으셨나요? 먼저 첫 번째, 정희 씨가 배우려고 하는 곳은 어디예요? 네,
길 건너 시립도서관에서 이번 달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한다는 광고가 났어요.
라고 했죠?
그래서 길 건너 시립도서관이죠?
정희 씨는 왜 리에 씨의 하숙집 아주머니를 멋있는 분이라고 했어요? 네, 바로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개발하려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다 이렇게 찾으셨나요? 만약 못 찾으셨다면 아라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읽어드릴 때 잘 들어보세요.
길 건너 시립도서관에서 이번 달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한다는 광고가 났어요.
수강료도 무료이던데요. 뭐 배우려고요? 저도 주말에는 쉬니까 뭘 좀 배울까 하고 있었는데. 저는 독서 논술 강좌를 들을까 해요. 공부해두면 여러모로 쓸모가 많을 것 같아요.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 아이 가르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우리 하숙집 아주머니는 구청 복지관에서 한복하고 조각보를 배우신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중급 과정은 끝내고 고급 과정이래요. 지도자 과정까지 마칠 계획이신가 봐요. 연세도 많으신데 열의가 대단하세요. 멋있는 분이네요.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개발하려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삶의 질이 향상되기 어렵죠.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해주는 평생교육이 이제는 필수적인 것이 된 것 같아요. 그래요. 평균 수명이 길어진 만큼 의미 있는 노후 생활을 위해서라도 뭔가 준비를 해야겠죠. 자, 이제 잘 들으셨나요? 자, 그럼 본문에서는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 중요한 표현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첫 번째 단락 볼게요.
길 건너 시립도서관에서 이번 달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한다는 광고가 났어요.
수강료도 무료이던데요? 뭐 배우려고요? 저도 주말에는 쉬니까 뭘 좀 배울까 하고 있었는데. 저는 독서 논술 강좌를 들을까 해요. 공부해두면 여러모로 쓸모가 많을 것 같아요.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 아이 가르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길 건너, 路对面的意思.
건너, 对面的意思。 평생교육, 终身教育的意思。 수강생, 听讲人的意思。 수강료, 学费、课程费用的意思。 릴 을까하다, 表示意志、打算的意思。강좌，讲座的意思。쓸모，用处的意思。 는데 도움이 되다, 在某方面有帮助的意思。
我们一起来看一下对话的大意。郑喜说，路对面的市立图书馆出了个广告，说这个月招收终生教育项目的学生，而且不需要课程费用。李慧问道：“你想学什么呢？”我也周末休息，在考虑要不要学点什么。郑喜说：“我在考虑要不要听读书论述讲座，学习下来好像会有很多用处，之后有孩子的话，在教育孩子上也好像会有帮助。
자, 다음 단락 볼게요. 우리 하숙집 아주머니는 구청 복지관에서 한복하고 조각보를 배우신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중급 과정은 끝내고 고급 과정이래요. 지도자 과정까지 마칠 계획이신가 봐요. 연세도 많으신데 열의가 대단하세요. 멋있는 분이네요. 요즘은 나이가 들어서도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개발하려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조각보, 用碎布拼成的包袱皮，就是学习用拼布做手工的意思。
지도자 과정，指导者课程的意思。
리을을 계획이다, 做什么的计划的意思。 자신을 개발하다, 自我启发、自我提升、自我完善的意思。
我们一起来看一下对话的大意。李慧说：“我的寄宿房大妈说在区政府福利馆学习韩服和拼布手工呢，说已经结束了中级课程，现在是高级课程呢，好像想学到指导者课程的样子。虽然年纪大，但是热情很高啊。”李慧说：“真是个帅气的人啊！最近尽管年纪大，也在不断的学习，自我完善的人好像变多了。”
자, 계속해서 다음 단락 볼게요. 맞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삶의 질이 향상되기 어렵죠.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해주는 평생교육이 이제는 필수적인 것이 된 것 같아요.
여기서 고서는
앞선 사실이 당연하거나 꼭 필요함을 강조해서 그렇지 않으면 뒤에 오는 사실이 불가능함을 나타낼 때 써요.
前面常接지 않다，
表示不怎样的话。 예문 볼게요. 공부 방법을 바꾸지 않고서는 성적이 오르기 어렵다.
不改变学习方法的话，成绩很难提高。 향상되다，得到提高的意思。我们一起来看一下对话的大意。李慧说：“对呀，如果不那样的话，很难提高生活的质量。目前提供多种学习机会的终身教育，好像变得必不可少了。”
자, 계속해서 다음 단락 볼게요. 그래요. 평균 수명이 길어진 만큼 의미 있는 노후 생활을 위해서라도 뭔가 준비를 해야겠죠? 자, 여기에서 는, 니은, 은, 인 만큼 뒤 내용이 앞의 내용과 비슷한 정도나 수량임을 나타내거나 앞 내용이 뒤 내용의 원인이나 근거가 됨을 나타낼 때 써요. 예문 볼게요. 월급이 인상된 만큼 업무량도 많아졌다.
工资上涨了，相应的业务量也增多了。这里是表示程度的。 시험 준비를 열심히 하지 않은 만큼 성적도 좋지 않을 거야. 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因为没有认真准备考试，成绩也不会好的。这里表示原因。对话中的句子也是表示原因的。我们一起来看一下对话的大意。郑喜说：“是啊，因为平均寿命变长，哪怕是为了有意义的晚年生活，也要做点准备啊。”
자, 이제 본문의 내용을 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연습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일 번. 두 사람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답을 어떤 걸로 고르셨어요? 네, 바로 사 번 평생교육이죠. 그럼 선택항 일 번 볼게요. 노후생활. 본문에서는 의미 있는 노후 생활을 보내기 위해서는 뭔가 준비를 해야겠다고 얘기했지만 노후 생활에 대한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일 번은 틀린 답입니다. 선택항 이 번 볼게요. 평균 수명. 본문의 마지막 보시면 평균 수명이 길어진 만큼 이렇게 얘기를 했죠. 하지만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은 평균 수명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죠. 그래서 이 번도 틀린 답입니다. 선택항 삼 번 볼게요. 한복 만들기. 본문에서는 단지 리에 씨의 하숙집 아주머니가 구청 복지관에서 한복하고 조각보를 배우신다고 하셨죠? 네, 그리고 다른 한복 만들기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죠? 그래서 삼 번도 틀린 답이겠죠? 자, 다음 연습 문제 이 번 볼게요. 정희 씨가 배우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이 답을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다 찾으셨나요? 네, 정답은 독서 논술 강좌입니다. 그 이유는
공부해두면 여러모로 쓸모가 많고
나중에 아이를 가르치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기 때문이죠. 네, 다 이렇게 쓰셨나요? 자, 다음 삼 번 같이 보겠습니다.
위 대화 내용에 대해서 보기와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자, 보기는 어떻게 쓰셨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정희 씨네 동네 도서관에서는 책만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무료로 평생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나 봐요. 무료라서 좋겠네요. 어딘지 알면 저도 가서 배울 텐데요. 자, 이렇게 본문에서 리에 씨와 정희 씨가 이야기한 평생 교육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적어봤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 내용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을 한번 적어보세요. 다 적으셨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썼어요. 요즘같이 교육풍이 불고 있을 때 무료 강좌라니 정말 소중한 정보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런 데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사람들과도 친해지면서 정보 교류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무료 강좌라서 강좌의 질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도서관에서 추천한 건데 그럴 리가 있겠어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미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의 대화 수업에서는 평생 교육에 관한 대화 내용을 배워봤었죠? 여러분은 평생 교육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하나요? 만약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프로그램을 배우고 싶나요? 자신의 생각을 꼭 한번 적어보세요.
我们来做个小练习吧。
자, 그럼 오늘의 대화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